네, 안녕하십니까. 예, 이 차량이시고요. 일단은 검수는 기본적으로 지금 4번 끝났습니다. 유리막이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다 끝난 상황이시고 번호판만 안 달았고요. 출고 준비는 지금 다 끝난 상태입니다. 키 케이스 같은 경우도 제가 일단은 따로 이렇게 준비했고, 번호판 여기 말씀하신 그릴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지금 풀 샵으로만 지금 작업이 가능하다고 해서 이제 뭐 판금 도장도 가능한 데에서 이제 범퍼 부분은 이제 살짝 떼서 그 그릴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거는 월요일쯤으로 바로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풀 샵이 뭐예요? 네.
완속 충전을 하시려면 위에만 여시면 되고 급속 충전은 두 개 다 꽂으시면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색깔별로 다 나와 있으신데 처음에 꽂았었을 때는 노란색으로 뜰 거고요. 충전이 시작되면은 파란색 불로 깜빡깜빡 거릴 겁니다. 완전 충전이 되면 초록색이 되실 거고, 충전하시면서 뭔가 문제가 생겼다 라고 하면은 빨간색이 뜨실 거고요. 비닐이랑 이런 거 하나도 안 뗐어요, 일부러. <laughs> 세차는 좀 좋으시죠? <laughs> 혹시 이전의 차량은 어떤 차량 타셨을까요?
프론트 R이요.
아, 그러면 이제 BMW는 좀 처음이시니까 제가 하나씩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키는 두 개가 제공이 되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카드 키가 하나 제공이 되시는데, 이제 총 3개의 버튼 중에 세 번째 트렁크는 길게 누르시면 트렁크도 닫힙니다.
네.
그리고 문을 잠그실 때는 BMW 엠블럼을 기준으로 잠그시면 되고요. 열 때는 맨 위에 버튼 누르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소리가 나질 않아요.
네.
BMW 차량은 문 잠그고 열 때 일부 차종들 빼고는 다 소리가 나지 않게끔 되어 있어서 이렇게 라이트가 켜지게 됩니다. 마름모꼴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이나 히터를 켜게끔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바깥에서 지금 주차를 해놓으면 차가 뜨거워지잖아요. 내가 운전을 하고서 시동을 끄기 전에 직전에 뭐 온도값이 18도다 그럼 18도로 실내를 환기시켜 놓습니다. 그래서 타실 때 좀 편하시게 하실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키는 제가 이제 안에서 세팅을 도와드릴 건데, 가까워지면 문이 열리고 멀어지면 문이 잠겨요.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같이 열렸다 닫혔다 할 수 있게끔 좀 도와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얘가 핸드폰하고 겹쳐 있으면은 통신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손잡이만 잡으시면 문이 열리고 빗금에 손 얹으시면 문이 잠깁니다. 빗금 같은 경우 길게 누르시면은 사이드 미러까지 하는데, 얘도 아까 세팅한 거 말씀드릴 거고, 열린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창문이 쭉 내려갈 거고요. 그 다음에 선루프도 열려요. 닫힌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반대로 다 잠기겠죠. 운전석 앉으실까요? 자, 이제 도어 쪽서부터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도어 같은 경우에 보시면 문 열고 잠그는 거 메모리 시트가 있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창문, 뭐 여기는 다 아실 거니까 제가 따로 설명을 안 드릴게요. 여기는 국산 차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대신 이제 트렁크 같은 경우 버튼 여기 안쪽에 하나 있으세요. 맨 위에.
네.
얘 누르면 열리고 당기면 닫힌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12시 방향이 오토 라이트시고요.
네.
낮에도 라이트를 켜고 싶다고 하면 1시 그리고 미등만 켜고 싶다라고 하면은 11시 방향으로 놓으시면 되는데, 원래 10시가 라이트가 꺼지는 역할을 하는데 우리나라 법규상 시동이 걸렸으면 이제 무조건 라이트가 켜져 있어야 돼서 10시에 있는 위치는 잘 작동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후방 안개등이 있고요. 이제 후방 안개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보라가 많이 치거나 할 때 켜고 다니면 좋으세요. 원래 우리 비상등을 많이 켜잖아요. 비가 많이 오거나 눈이 많이 오거나 안개가 많이 낄 때 굳이 그러실 필요 없이 후방 안개등을 켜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쪽에 보시면은 여기 주차등이 있으세요. 이 주차등은 뭐냐면 타고 내리실 때 고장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세요. 지금 둘 다 불이 꺼져 있으시거든요. 그죠? 근데 얘를 하나 누르면 한쪽만 켜져요. 독일 기준으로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가로등이 많은 곳이 없어요. 그래서 길거리에 주차를 하셨었을 때 통행 방향에다가 이렇게 미세하게 라이트를 켜서 내 차 여기다 주차해놨어, 조심해, 약간 이런 역할을 하는 건데, 이거를 왜 알려드리냐, 내리시면서 무릎으로 누르실 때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가셨는데 타실 때 되니까 한쪽만 들어오니까 내 차 고장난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서 제가 이렇게 먼저 설명을 좀 드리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버튼이 끝에 두 개가 양쪽으로 나눠져 있는 게 보이시나요?
네.
맨 위에 버튼은 BC 버튼, 보드 컴퓨터의 약자이신데요. 계기판의 우측에 이게 모든 정보를 누르면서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보이시죠?
네.
그리고 밑에 거는 auto light, auto high beam assistant예요. 내가 어두운 데 가면은 항상 운전하실 때 보면은 라이트를 켜시잖아요. 얘를 누르고서 운전을 하면은 자기가 알아서 상향등을 켜고 끄고, 그리고 앞에 차가 있으면은 상향등을 안 끈 상태에서 빛을 앞에 차가 눈 안 부시게 갈라주고 약간 이런 역할을 합니다.
네.
지금 얘는 이제 진단 모드로 제가 넘겼는데, 지금 계기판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몇 개가 있으시죠? 경고등이 총 몇 개의 색깔로 보이실까요? 경고등이라고 하면 다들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네, 안전벨트밖에 안 보이네요.
그죠?
네.
파란색도 경고등이시고요, 초록색도 경고등이시고 노란색도 경고등이에요. 초록색하고 파란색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정상작동을 하고 있거나 특수기능이 켜져 있는 거고, 노란색은 주행은 가능한데 뭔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를 요한다 라는 뜻이고요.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현재 상태에서 절대 운행하지 마라 라는 뜻이에요. 지금 보시면 제가 얘를 눌렀는데 주황색 불이 계속 깜빡깜빡거리는 게 보이시죠?
네.
이게 지금 켜져 있는 거거든요. 어디가 켜져 있냐? 후방 안개등이 켜져 있는 거예요. 좀 이따 설명 다 끝나고 후방 안개등 보여드릴 건데 뒤에 차가 굉장히 눈이 부실 거예요. 간혹가다 운전하시다 보면 뒤에 차가 유난히 브레이크 등이 밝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간혹 있으실 건데 그게 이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국산차는 사실 거의 없는데 수입차들은 웬만하면 다 유럽차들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이 이제 반자율주행 관련된 버튼이 워낙 많기 때문에 숫자로 알려드릴게요. 가운데 게 1번 반자율주행을 껐다 켰다 할 거야.
2번이 속도 설정, 3번이 이제 거리 조절. 여기까지가 일단 끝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세팅 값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기본 값은 앞에 차량과의 거리만 조절해주는 기능이 켜질 거예요. 그런데 내가 모드를 누른다 하면은 이제 핸들 그림이 생길 건데, 이 핸들 그림이 초록색으로 되는 순간 차선을 어느 정도 유지해주는 기능이 켜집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 핸들을 살짝 살짝 놔도 완만한 코너는 우리가 흔히 아는 반자율주행처럼 따라가주는 기능까지 생기고요. 그 상태에서 얘를 눌러서 꺼버리면 다음에 실행할 때는 핸들 유지 장치까지 같이 켜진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한 번만 하면은?
그렇죠. 여기까지 해서 1번, 2번, 3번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맨 위에 있는 레스 혹은 캔슬 이라고 써 있는 게 4번입니다. 이 기능을 쓰다가도 분명히 앞에 차가 갑자기 끼어들거나 내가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아야 하는 경우가 있죠.
네.
그러면 이 기능은 일시 정지가 되는데, 이때 다시 내가 세팅 값으로 다시 운전을 하게 하고 싶다고 하면 4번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을 때 얘를 누르면 브레이크 밟는 거랑 똑같은 기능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80km로 세팅을 했다가 브레이크를 밟거나 얘를 눌렀어요. 그러면은 내가 엑셀에서 발을 떼는 순간 속도가 줄어들겠죠. 근데 다시 얘를 누르면 80km를 유지시켜주는 기능이 다시 켜진 재활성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예 끄는 거는 어떤 거예요?
아예 끄는 거는 얘를 누르시면 됩니다. 1번을.
얘를 끄면은 아예 끄는 거.
네. 네.
다시 누르면은 다시 똑같이 시작하는 거고.
네, 똑같이 시작하는데 속도 설정 다시 한번 해주셔야 되는 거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limit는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이 반자율 주행에 대해서 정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limit 가지고 속도 설정을 해놓으면 속도 설정한 상태 이상으로는 엑셀을 밟아도 차가 안 나가요. 핸들 열선 좀 쓰기 편한 위치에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가 일단은 핸들 반을 나눠서 <laughs> 설명을 드린 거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조작판이 이쪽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마우스 휠 버튼 같은 버튼은 위아래로 움직이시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실 건데, 휠을 돌리시면서 한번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시겠어요? 그러면 라디오 주파수들이 쭉 나오실 거예요.
네.
눌렀다 떼세요. 네. 그러면 93.9로, 그죠?
네.
바뀌셨죠? 이게 이제 운전하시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중요한 거는 시속 100km 기준으로 내가 예를 들어서 내비게이션을 작동을 하려고 하거나 이렇게 시선이 한 3, 4초 넘어가면은 눈 감고 40m, 50m를 가시는 거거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시면서 라디오나 이런 걸 조작하실 수 있게끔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시라고 여기 조작부가 있는 거고요.
네.
양쪽에 있는 이 화살표들은 지금 우리는 그 toggle 버튼으로 쭈르륵 올려서 한 번에 이렇게 넘겼잖아요. 그게 아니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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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전, 이전, 이전 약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위에 있는 마이너스 플러스는 볼륨 조절이시고요.
네.
밑에 세 버튼, 통화 종료 버튼, 뭐 이제 얘 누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지금 라디오만 뜨실 거예요. 그죠? 근데 그게 핸드폰을 연결하거나 하면 이제 오디오 소스를 정하라, 외부 입력 단자 이렇게 누르는 것처럼 그렇게 그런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이제 음성 인식 기능인데 나중에 보시면은 창문 열어줘, 창문 닫아줘도 됩니다. 한번 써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그러면 띠용 소리 하면서 이게 지금 시동이 걸린 건데 브레이크를 한번 떼보시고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시동이 꺼집니다.
네.
얘는 시동 소리가 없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그러는 거고요. 근데 문을 열어도 시동이 안 꺼지게 까는 방법이 있습니다. 안전벨트를 매시면 돼요.
네.
다시 한번 시동을 걸겠습니다. 자, 와이퍼 조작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안쪽에 보시면 그림이 보이실 거예요. 0 밑으로 1X가 있고 오토 1, 2가 있죠.
네. 네.
국산차랑 반대예요. 그러니까 한 번 왔다 갔다 하는 게 밑으로 당기셔야 돼요. 그것만 보시면 되고, 오토는 동일하고 사용 방법 이 인터벌도 동일하시다.
음, 네.
그리고 후방 와이퍼도 동일하시다.
네.
밑으로 당기면은 워셔액이 나오고, on 상태에서 위로 당기면 또 워셔액이 나오고, 라디오도 당연히 터치가 가능합니다.
음,
이제 여기 부분 설명을 드릴 건데, 비상등, 그리고 여기에도 보면 초록색이에요.
네. 네.
아까 초록색은 뭐라고 했죠? 정상 작동을 하고 있어요.
네.
모든 안전장치가 지금 정상 작동 중이다. 여기서 예를 들어서 뭔가가 하나가 차선 이탈 경고가 예를 들어서 먼지가 많이 묻어서거나 비가 많이 와서 이상 있으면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색상이 보이시죠?
음,
얘는 제가 중간으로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조향 간섭은 뭐냐면 시속 60km부터 이 차선 이탈에 대해서 센서가 도와주는데, 나도 모르게 차선을 밟을 때가 가끔씩 있죠.
네.
그럴 때 핸들을 주행하던 차선으로 안으로 툭 넣어주는 건데, 힘이 워낙 세다 보니까 일단 디폴트 값으로는 제가 이걸 꺼드릴 거예요.
네.
온도 조절을 보시면 운전자랑 동승자랑 다르고 아마 여기랑도 지금 달라요. 그렇죠? 다르면은 나중에 온도 통합하기 힘드시잖아요. 그럴 때는 메뉴를 누르시고 동기화를 누르시면 운전석 기준은 또 온도가 바뀝니다.
음,
바람 세기도 마찬가지고요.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1, 2, 3, 4, 5, 6, 7, 8이 있어요. 메뉴를 누르고 동기화를 누르면 8번을 길게 누르시면 여기에 저장이 돼요. 예를 들어서 가다 가다 내비게이션을 틀고 가고 있어요. 근데 자녀분이 아, 아빠 나 추워하고 이렇게 내렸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가실 때 통합을 시켜야 돼요. 8번 누르시면 알아서 통합이 됩니다.
음,
오디오, 이제 라디오 이렇게 주파수를 저장하는 게 아니라 얘는 내가 자주 쓰는 기능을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감압식이고요. 기어 쪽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시동 버튼은 지금 눌러보셔서 아실 거고, 기어는 전자식입니다.
네.
네, 그리고 운전 모드 이렇게 있으시고, 그리고 오토 홀드, 사이드 브레이크예요.
네.
오토 홀드 누르면 지금 초록색 불이 켜질 거고, 여기에 초록색깔 경고등 이렇게 두 개가 뜨죠.
네. 네.
끄실 때는 브레이크를 밟고 끄셔야 돼요. 얘는 이제 DSC라 그래서 얘를 한번 눌러 볼게요. 종류가 세 가지가 있죠. DSC ON이 기본적인 거고, 차대 제어 장치예요.
네.
하나를 끄면 이렇게 비탈길이거나 이런 데에서는 DTC라 그래서 잠깐의 미끄러짐은 허용해주는, 자갈밭이나 이런 데 출발할 때 여기 보시면 traction이라고 바뀌었죠. 그리고 노란색 불이 켜졌고, 그리고 얘를 완전히 끄게 되면 DSC off라고 표시가 됩니다.
네. 네.
얘는 뭐냐면 종횡 움직임에 대해서 미끄러짐을 다 제어를 안 해요. 드리프트 같은 거 하실 때에도 이거 누르시면 할 수 있다는 거.
마지막 이제 정말 고객님 차라는 거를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엄지손가락으로 해서 꾹 눌러서 뚝 소리 나게끔. 네, 낙장불입 이제. <laughs> 낙장불입이시고 서류는 제가 같이 해서 좀 정리를 해서 도와드릴 거고요.